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한명재입니다. 이순철 위원, 어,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제가 경기 전에 양팀 감독들을 만나봤는데요. 오늘 경기를 반드시 이기겠다는 욕심이 대단하더라고요. 오늘 경기 정말 손에 땀을 쥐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빠졌습니다. 볼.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말이 필요 없죠. 말 그대로 야구 천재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수비관 수비수가 삼루수 재빠입니다. 아웃. 왼쪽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맞추는 건 어디에 내놔도 인정을 받을 선수입니다.
위풍당당 양준혁 선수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타격 교본에도 나와 있지 않는 만세타법을 양준혁 선수가 다시 한번 보여주겠죠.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낮은 공 타자의 수... 아, 홍현우 선수인가요?
홍현우 선수네요. 기록에 비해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했지만 정말 대단한 선수였습니다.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왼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날쌘돌이 정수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발빠른 제구,
쭉쭉 뻗습니다. 센터 쪽, 센터 쪽 안타입니다. 안타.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좌전 안타입니다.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볼입니다. 볼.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볼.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뒤로 물러나는군요. 타자 삼진 아웃.
투수가 타자를 압도하는 공을 뿌리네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좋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아웃. 타석에는 이순철.
<laughs> 제가 제 소개를 하려니 좀 어색하네요. 그래도 소개는 드려야지 않겠습니까? 이순철 선수 현역 시절 무지하게 내야와 외야에서 모두 골든글러브를 받은 선수죠. 해태 전성기를 이끌었던 호타 준족의 중견수였습니다.
높은 공 타자 깜. 이번 타석은 어, 이 선수 다시 돌아왔네요.
해결사란 별명을 가진 한재하 선수네요. 해태 전성기의 철벽 삼루수죠. 찬스에서 유독 강한 면모를 가진 선수. 해결사라는 별명이 정말 잘 어울리는 선수였습니다. 삼 할 이상의 타율에 이십 개 정도의 홈런을 칠 수 있는 파워와 정교함을 겸비한 선수였죠.
아, 이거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이번 타석은 어, 이 선수 다시 돌아왔네요.
올해 김성한 선수입니다. 저랑 해태에서 오랫동안 한솥밥을 먹었죠. 그 인연이 방송국까지 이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팔십 년대 대표적인 홈런 타자였죠. 팔십팔 년에도 삼 할 일 푼 사 리 홈런 삼십 개 파워와 정확성을 모두 겸비했던 타자였죠.
쭉 날아가는 공! 깨끗한 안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투수 견제 한번 해봅니다. 아웃되네요. 아웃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살짝 빠지는 공, 볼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안타, 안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들어가 치는 공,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아, 절묘한 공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너무 큰 것만 노리면 안 되죠. 팀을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좋습니다. 잘 맞은 공. 스트라이크 쑥 잡아. 쭉 날아가는 공. 깨끗한 안타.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멀리 날아갑니다. 자, 수비수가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그러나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홈런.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홈런인 걸 알 정도였죠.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잘 참았죠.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파울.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오늘 이 투수가 던지는 거 보니까 타자들은 한 구질만 노려야겠는데요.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입니다.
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자, 깜짝 놀라는군요. 견제합니다.
견제 좋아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저는 손맛을 아는데요. 함명재 캐스터는 아세요?
볼인데요. 볼. 볼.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잘 참았죠. 볼입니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홈런이 나옵니다. 홈런!
노림수가 있네요. 이 순간에 바로 그 공을 노려쳐버리네요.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타구가 흐르는 공. 이 루. 이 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삼진, 삼진, 삼진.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정말 제대로 들어가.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어느덧 완벽한 타자로 성장했습니다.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포수가 이동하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낮은 공. 타자의 스윙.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아, 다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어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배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이 루 길게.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웃입니다. 도루 실패.
아, 상당히 아쉽네요.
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쭉쭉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스윙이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 하체를 활용할 줄 아네요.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잘 골랐습니다. 볼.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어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입니다. 안타.
저는 손맛을 아는데요. 코멘트 캐스터는 아세요?
이사 주자는 일 루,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쭉 뻗습니다. 아, 아, 홈런이 나오는군요. 홈런이 나옵니다. 홈런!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쭉쭉 나가거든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떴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일루.
좋은 타이밍에 견제를 해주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네, 타자 목을 풀고 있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볼입니다. 삼루수가 잡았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잘 참았습니다. 볼. 쳤습니다. 일루수와 이루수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살짝 벗어났습니다. 볼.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공을 치질 못하는군요. 스윙입니다. 잡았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맞추는 건 어디에 내놔도 인정을 받을 선수입니다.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잡아냅니다. 이 루로 성공. 절묘한 공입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스윙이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 하체를 활용할 줄 아네요.
스윙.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공 스트라이크. 삼루간 흐르는 공. 이 루로 성공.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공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어깨 뜨는 공. 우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 손도 못 대는 곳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높은 공 타자 건드리지 못합니다.
배트를 작게 잡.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참았습니다. 볼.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갑니다. 도루 성공.
아, 이래서 상대 내야수를 흔들어 놓는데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오늘 이 투수가 던지는 것 보니까 타자들은 한 구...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음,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 날아가는 공. 좌익수가 안전하게 잡습니다. 타자 선구안이 좋은데요. 볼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습니다. 스윙. 아웃.
지금 이 스윙은 아쉬운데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공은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잡아냅니다. 경기 이대로 끝납니다.
<laughs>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